리듬, 리듬. 말을 갖다가 그냥 놔두면 안 되지. 그냥 당겨야지. 뒤로 오면서 당겨야지. 말머리가 들어올 때 당겨야지. 당겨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말머리가 들어올 때 조금씩 당기는 거야. 그렇지. 좌측이 훨씬 안정적이다. 좌측이 훨씬 안정적이야. 리딩, 리딩. 발목 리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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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딩. 발목 리딩. 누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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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고. 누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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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고. 같이 계속 힙 sitting을 같이 눌러. 그렇지. 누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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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고. 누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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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고. 그렇지. 리듬 있게, 리듬 있게. 박자, 박자, 박자. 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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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 보내, 보내. 발목을 이제는 리듬 있게 누를 거야. 리듬 있게. 하나, 둘, 하나, 둘. 힙하고 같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종아리 붙이고. 리듬 있게 종아리 붙이면서. 경우에 따라서는 쪼이면서 눌러도 돼. 쪼이면서 밟아도 돼. 쪼이면서 밟아도 돼. 경우에 따라서는. 이게 하다 보면은 허벅지보다는 종아리를 더 쓸 거야. 종아리를 더 누르면서 밟아. 그렇지, 그렇지. 리듬 있게, 리듬 있게, 리듬 있게. 그렇지. 종아리 붙이면서 리듬 있게. 그렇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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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지금 봐봐. 느낌이 리듬도 좋았고 누르는 것도 좋았고, 다음에는 허벅지는 대고 있으라겠잖아. 허벅지를 대고 있는 상태에서 종아리를 갖다 더 누를 거야. 나 제일 처음부터 그 얘기는 내가 안 해줬는데 다음번에는 이게 더 많이 써져. 눌러서 갈 거야. 눌러서. 이거 눌러서. 그러면 훨씬 더 짱짱하거든. 좋았어. 잘했어.